미쳤다.
그, 그니까 이거나 해.
아.
이거 극찬?
먹이시는군요.
좋았어, 팔 킬로 간다.
옵저버로 간다.
아. 진짜 옵저버 하실 거예요? <laughs>
<laughs>
아, 이거 솔직히 저 이거 솔직하게 이야기해도 돼요?
뭐요?
이거는 팔 키가 오 키, 이게 오 키가 팔 키보다 더 어려워요.
전부 오키 할 것.
우와.
어?
오키 아닌 사람
오케이,
우와.
바로 밴.
오케이 쓰시면 선 넘었지.
아, 아.
왠지 알아요? 이거는 제 개인적, 이게 왜 다 노멀이야?
나 노멀이야.
이거 웃기면, 웃기면 되잖아.
아니 이 양반들이 진짜 해보자는 거야?
<laughs> 웃기면 되잖아요.
아니 근데 저 오케이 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니까 저는.
<laughs> 웃기면, 네.
<laughs> 오키
아, 그러면,
오케이.
아니면 밴.
아, 그러면 자유롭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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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너무 많이
미응 미응 이게 뭔 일이야.
아, 맥, 이거 맥이잖아요. 이거 장난 아니에요, 이거.
너무 행복해요.
내가 평소에 고통받는 거 님들도 고통받아봐봐.
오키바지야.
어? 아니, 아, 저, 아, 저 토끼라도 아니라고요.
한숨 나왔다, 한숨, 한숨 나왔다. 음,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근데 그거 알아야 돼요. 아, 그건 알아야 돼. 여기선 어차피 죽질 않아.
전,
음, 그건 맞아.
어 뭐야 이거 노멀 허락되는 거였어? 나 엠엑스 왜 했어?
최소 엠엑스는 합시다.
아야!
잘, 어,
저는, 저는, 저는 여기서 확실하게 말씀드리는데, 저는 돌아다니는 이방인이에요, 이방인.
이거 레이저 조심하십시오.
아 몰라.
저 레이저를 시, 매우 싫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따 매두장 우리 구경이나 하자.
아 이거 어떻게 치는 거야 도대체.
아, 꼬였다.
아따 잘한다. 와, 샷장이 의외로 잘해내고 있어.
와,
샷장 어케 백인가 했는데 저거
어?
저도 노멀
백퍼몰.
잠깐만.
시켜주세요.
바로 떡나.
저 노멀 시켜주세요 노멀.
이미 선택한 것을 어쩌겠어.
어, 방금 그거 잘 넘겼다.
아,
아이고, 칠리에서 말렸네, 근데.
아따 코코 코코볼장 잘한다. 나중에
이거 엠엑스도 진짜 어려워서.
음, 음.
중요한 건 이거 시작도 안 했다는 건데.
그쵸?
예.
이거 후 살, 살이 진짜 에바라서.
제다 오키하는 진풍경이 펼쳐지고 있다.
에스씨는 후사로 지는데 엠엑스는 어케저케 할만함. 이거 스샷해 언니.
그럴까? 시청자 놀리기.
차라리 레이저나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맘 편해지게. 와, 레이저가.
나 이거 디맥스샷 에프 열두 해도 안되는데 어디 설정 가야 하지.
응? 나 에프 십이 눌러도 되는데? 야, 노트 무섭다.
아!
다들 고생했다.
어, 레이저 살았다.
아!
노멀도 어렵네.
아, S가 써. 아, 됐다.
음.
아, S가 됐다.
다들 고생했어.
키키키키키키 블레이시스님 완전 고생했다.
이건 고문이야.
아, 아쉽네. 매콤 못했네.
아니, 여기 놀러 온 이방인은 무슨 죄입니까?
으.
<laughs>